오늘 몇 판 해봤는데 뭔가 느낌이 좋아요. 느낌이 좋으니까 포친키 가볼까? 느낌 좋으니까 갑시다. 아무도 안 보이는데? 어? 진짜 아무도 안 보이는데? 위쪽에 몇 명 있긴 하네. 다 이쪽으로 오나? 진짜 아무도 안 내렸나? 그건 일단 모르겠지만 그래도 많이는 안 온 것 같아 보이고요. 누가 총소리를 내었는가? 누구냐? 안 보이네. 어쩔 수 없지. 오, 변기. 오, 네. 조집 같은데? 저 위인데? 안 보여. 다들 어디서 싸우고 있어? 저쪽에도 있고. 왜 안 맞아, 왜 이렇게. 한 명 더. 둘 다 복 같긴 한데 그래도 왜 이렇게 안 보일까? 뛰어내려! 총소리. 문짝 누가 부수셨네? <laughs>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문을 누가 뽑아버리셨네. 이배율 필요 없어. 진동제는 필요 있어. 나 이 정도면 됐으니까 들어가 볼까요? 아, 잠깐만. 레드 존 안 돼. 이쪽으로 말고. 아, 밀베로 잡혔네. 밀베로. 오, 왜. 아, 거기 원래 잘 뒤집어져요? 아, 뭐야 이게. 아, 진짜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밀배 쪽으로. 저기 차가 또 있긴 한데 일단 여기 털고 차 타고 갈게요. 문 열려있어. 발소리 아니죠? 잘못 들은 거지? 아니다, 있네. 고각으로 반대편. 너 어딨냐? 너 나와봐. 저 위에 있을까? 여기 있네. 깜짝아. 순간 발소리 들리길래 내 발소리인가 싶었는데. 아유, 자기장 아니구나. 아, 그래도 밀배 쪽으로 가야겠어요. 아, 저 또 다리에서 좀 기다리고 있는 애들이, 존버하고 있는 애들이 있을 텐데. 없나? 없으려나. 없어야 되는데. 어쩔 수 없지. 가자. 가보자. 똑똑 빵빵. 혹시 모를까 지그재그. 아, 너무 그러지 마. 안돼, 그냥 가. 아, 역시나. 깜짝아, 역시나. 빼꼼 해봐, 빼꼼. 빼꼼 해봐. 빼꼼. 빼꼼 해봐. 어쩐지 이 차가 새 차 같아 보였어요. 새 차. 그러면 얘 시야를 그냥 막아버리고.
쟤는 뭐지? 얘는 뭐지? 참 웃기다. 갑자기 끼어든 얘는 또 뭐고. 일단 여기. Hi. <laughs> Hi. 반가워. 반가워요. 여기 있을 줄 몰랐지? 놀랬지? 진짜. 자, 일단 들어가고 천천히. 다음 자기장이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지만, 아이고, 차 타야겠다. 저 발음이 안 되나? 탈 수 있는 차 아닌가? 그치. 이렇게 탈 수 있는 차 아닌가? 먹었겠죠? 아, 쏘지 마라. 쏘지 마. 진짜. 나 그냥 곱게 들어갈 거니까 보내줘. 차가 조금 <laughs> 시원하게 달리지를 못해. 아하, 아하이. 에헤이, 그말로. 아이, 참말로. 에헤이, 안 되지, 안 되지. 나중에 싸우자, 나중에. 또. 저 위에 있나? 저 위에 있네요. 천천히. 아, 천천히 했어야 되는데. 아, 안 돼. 이럴 순 없어. 아, 진짜. 아까 그 통다리 잘했는데.